드디어 마시기만 하면 이십사 시간 안에 대머리가 되는 음료수를 개발했다. 이제 무료로 뿌리는 일만 남았어.
이 음료수 좀 마시고 가세요.
새로 나온 음료수가 무료라니까 먹어봐야지.
드디어 머리카락이 한 가닥 나서 소중히 간직해야지. 마침 저기에 음료수도 무료 나눔 안에 목도 말랐는데 잘됐다.
좋았어, 다 계획대로야.
뉴스 속보입니다. 현재 원인 모를 집단 탈모 현상이 늘고 있습니다. 다들 조심하십시오. 요구르트. 하지만 피해자들의 공통점은 새로 나온 파워 음료라는 것을 시식했다는 것입니다.
준비는 다 됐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이 대머리가 된 건 그 음료수 때문이 아닙니다. 우리 모두 머리카락이 있는 자들을 공격합시다. 다 계획대로예요, 할아버지.